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시흥시 도창동 토지 오백팔십구 평형 제조업소 근린시설 창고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안산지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육삼이사이 번입니다. 감정가는 육십구억 사천백구십육만 원이며 토지면적 오백팔십구 평형에 건물면적은 칠백삼십팔 평형입니다. 이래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이 차 최저가는 사십팔억 오천구백삼십칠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사억 팔천오백구십사만 원에 이 차 입찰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오일에 진행이 됩니다. 참고로 이 차 유찰 시 삼 차 최저가는 삼십사억 백오십육만 원이며 삼 차 입찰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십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경기 시흥시 도창동 제조업소 근린시설 창고 경매물건은 제이 경인고속도로 신천아이씨 생활권으로 매화 일반 산업단지 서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제조업소 창고 입찰 시 유의사항을 체크하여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시흥 창고 경매로 진행 중인 시흥시 도창동 제조업소 창고 근린시설 매물은 토지면적 오백팔십구 평형에 건물면적은 칠백삼십칠 점 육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기준으로 육십구억 사천백구십육만 원이며 이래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사십팔억 오천구백삼십칠만 원 최저가로 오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오일에 이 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 십 퍼센트인 사억 팔천오백구십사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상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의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백십만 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건폐율 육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이백 퍼센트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이천삼 년 사월에 철인 사용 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규모 근린생활시설입니다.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의 부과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이십 년 오월 팔일에 설정돼 중소기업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삼십육억 구천구백십팔만 원입니다. 후순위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청구 금액은 십억 사천팔십삼만 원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칠십육억 칠천사백구십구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상 사업자 등록일 기준 대항력 있는 점유자 네 명을 포함하여 여섯 명이 체크되고 있으며 보증금은 오천만 원에 월세는 천오십사만 원으로 확인되고 있으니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시흥시 제조업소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시흥시 도창동 인근 근린시설 제조업소 매매 내역이 다수 확인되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확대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시흥시 도창동 인근 공장 창고 등의 매물호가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시흥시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사를 살펴보면 경기 시흥시 제조업소 경매 낙찰 내역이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확대하여 부동산 경매시장 분위기를 추가 체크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경기 시흥시 인근 공업용 부동산 경매와 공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참고자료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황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시흥시 도창동 토지 오백팔십구 평형 제조업소 근린시설 창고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